제가 얼마 전에 코로나 끝나고 다시 우리 헬스장이 오픈했을 때 기쁜 마음에 갔는데 저처럼 기쁜 마음에 많은 사람들이 와놓으니까 주차구역에 차 댈 데가 없는 거예요. 제가 그냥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를 했어요. 근데 며칠 있다가 장애인 주차구역 벌금 딱지 8만 원이 제 앞으로 나왔어요.
Okay, it's time to blow this scene. Get everybody in the club together.
화가 났어요. 제가 잘못했는데 화가 막 나는 거예요.
Okay, 3, 2, 1, jam.
구청에 제가 전화를 했어요. 제가 잘못해놓고 이게 어떻게 된 거냐? 아니 이게 건물 상가 안에 있는 건데 어떻게 주차 그 차가 와서 찍은 거냐? 어떻게 된 거냐? 내가 잘못해놓고 내가 막 구청 직원한테 화를 냈어요. 그 구청 직원이 얘기하는 거예요. 아, 그게 일반 사람들이 휴대폰으로 장애인 주차구역을 사진을 찍는 그 신고하는 어플이 있는데 거기에 찍히셨습니다. 그래서 그 벌금의 몇 퍼센트는 그 사람이 가져간다는 거예요. 포상금으로. 더 화가 나는 거예요. 내가 잘못을 했는데도 화가 나는 거예요, 제가. 물론 제가 딱 한 번 실수 그런 거 아닙니다. 몇 번 그랬습니다. 틈날 때마다 장애인 주차구역에 없으면 내가 그거 됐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제 마음이 무뎌졌나 봐요. 근데 8만 원이라는 이 범칙금을 받고 나니까 막 너무 속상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뭐 별의별 핑계거리를 다 대서 구청 직원한테 막 쏟아냈어요. 쏟아내면 뭐예요? 달라지는 게 있을까요? 달라지는 게 없더라고요. 여러분, 아담이 선악과 따먹었는데 저는 원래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하와가 저 꼬셔서 이렇게 됐어요. 그렇게 하면 뭐가 달라지나요? 안 달라져요. 그냥 이럴 때는 엎드려서 회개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핑계대고 변명할 시간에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태도로 서 있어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거예요. 죄에 대한 해명은 내가 죄에 대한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만큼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. 그럼 병원 갔는데 내가 왜 병에 걸렸는지 구구절절 설명할 필요가 있을까요? 설명하면 병 나을 수 있나요? 없어요. 빨리 병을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의사가 처방하는 대로 그게 아프면 아픈 대로 받아들이고 약 먹고 해가 고치죠. 모두 다 자기 인생에 대해 해명하기를 원합니다. 내가 왜 이랬는지 이해받기를 원합니다. 해명할 기회도 필요하고 이해받는 것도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원한다면 여러분들이 지은 죄에 대해서는 이해받기 원하는 게 아니라 용서받기를 원해야 하는 거예요. 그게 태도, 바른 태도, 하나님 앞에서의 중심이고 그게 하나님 보시는 능력이에요. 그 중심이 바르게 서 있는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 거예요. 회개는 하나님만을 원하는 마음이고 변명은 나 자신만을 위하는 마음이에요.